이 자리를 빌려서 내가 여러분께 말씀하고 싶은 것은, 나는 우리 민족 혼의 위대한 전통과 오늘의 존재를 말했지만 우리에게 고칠 점도 있습니다. 나는 우리 민족이 가진 세 가지 결함을 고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는 우리 민족이 힘만 가지면 남용한 것입니다. 권력만 쥐면 지푸리만한 권력이라고 하더라도 이것을 태산같이 남용합니다. 이조시대의 저 말단 아전들도 얼마나 백성을 괴롭혔습니까? 오급 공무원도 그렇습니다. 무슨 회사에서도 조금 높은 자리만 앉으면 권력을 남용합니다. 권력은 봉사하기 위해서 주어진 것이지 자기의 권세와 남용을 위해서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더구나 권력을 잡은 사람이 보복을 한다. 그 중에도 정치보복을 한다. 이것은 최대의 악입니다. 나도 박정희 대통령으로부터 어디가니 정치보복을 당해본 사람이지만 참으로 이 보복 당한다는 것은 못할 일입니다. 자기만 당하면 또 좋습니다. 가족 전체가 견딜 수 없습니다. 자식들이 취직길이 막히고 심지어 혼인길까지 막힙니다. 내가 집안 사정이니까 그 이상 말씀은 안 하지만 사실로 있었던 일입니다. 일가 친척들이 직장에서 모조리 쫓겨나고 우리 집을 연금에서 약 이삼백 명의 경찰이 포위하고 있을 때 그 인근 일대에 사람들이 살 수가 없었습니다. 누구도 찾아 올라가지 않고 집값이 다 폭락해도 누가 보러 오지도 않습니다. 이러한 정치보복, 우리 집에 한번 찾아왔다가 경찰이나 정보부에 가서 경친 사람이 수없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말하기는 김대중이가 여당이 되면 정치보복을 할 것이다. 왜? 지가 워낙 당했기 때문에 안 하고 가만두겠느냐? 일리가 있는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새는 시어머니가 며느리 구박이 좀 적지만 옛날에 시집살이가 여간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시집살이를 되게 하던 며느리가 나중에 시어머니가 됐을 때 자기가 당한 만큼 자기 며느리한테 대한 시어머니 됐습니다. 그러나 자기가 당해보니까 천하의 시집살이 되게 한 건 못 당하더라 해서 오히려 자기 경험 때문에 며느리에게 잘한 시어머니 됐습니다. 김대중이가 반드시 전자만 되고 후자가 되기만 한 법이 어디 있습니까? 나는 기독교 신자입니다. 예수는 자기 제자가 자기에게 잘못한 자를 일곱 번까지 용서할 겁니까? 하고 물으니까 일곱 번에 칠십 번이라도 하라고 그랬습니다. 뿐만 아니라 나도 지금 이렇게 쉽게 말이 술술 나오지만 감옥에 있을 때 이 여러 가지 당한 일 생각하면 이놈도 미웠고 저놈도 미웠고 이놈도 한번 해보고 저놈도 한번 해보고 생각이 굉장히 있었습니다. 그런데 앉아서 소복할 사람 세 분께 수백 명 수십 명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옥중에서 생각했습니다. 내 믿음을 기초로 해서 내가 결심했습니다. 나를 납치 사건으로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 나를 자동차로 깔아뭉개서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 나를 무고하게 법정으로 끌고 갔던 사람들, 내 가족과 내 친척과 내 친구들을 괴롭힌 사람들, 이 모든 우리 민족이 이정일에 내려온 이 보복, 이것을 만일 김대중이가 용서한다면 이것은 김대중이 대로서 정치보복을 끊는 하나의 계기가 되지 않겠냐고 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미 나는 지난 삼월 일일 기자회견을 통해서 나에게 모든 가해한 자를 전적으로 용서하고 불문에 붙이겠다고 전 세계와 국민에게 선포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 나라에서 나는 기회주의를 뿌리고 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간신 같은 기회주의자들, 간에 붙고 실경에 붙고 변신의 천재들, 일제시대는 일본 사람한테 붙고 해방된 게 미군에 붙고 그 다음에는 이 박사한테 붙고 그 다음에는 박정권에 붙고, 이 기회주의자들이 우리 민족의 정신을 얼마나 더럽혔습니까?
우리 정신사에서, 해방 이후 정신사에서 가장 불행한 것 중에 하나가 이 기회주의입니다. 이 박사는 반일 독립운동을 자기의 일생의 자랑으로서 입국을 했습니다. 대통령이 됐습니다. 그러자 반일 독립운동한 이 박사는 같이 반일 독립운동한 애국자들은 모조리 판자촌에서 추위와 굶주림 속에서 죽어가게 만들고 친일파들만 모조리 끌어다가 이 박사 주변을 철옹성같이 쌌기 때문에 그때부터 이 나라 민족정신은 훼손되었으며 이 박사의 최대의 과오를 지적하라면 바로 이것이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박정희 씨는 오일육 혁명공약을 그런 뜻까지 내놓고 구악 일소라고 떠들어놓고 구악 중에 구악인 자유당 패거리들을 전부 끌어다가 그 중에도 과오를 범한 자들을 끌어다가 자기 주의를 쌌습니다. 부정부패 일소한다 하더니 자기들은 그 몇백 배, 몇천 배의 부정부패를 하고 민생 문제를 시급히 해결한다더니 자기네 민생 문제만 해결하고 이런 짓을 했습니다. 다음 쓰는 민주정부는 절대로 정치보복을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또한 과오를 반성하고 시정한 사람은 다 포용을 해야 할 것입니다. 공무원은 장관, 차관을 남겨놓고는 아니 필요하면 차관까지도 전부 등용을 해야 할 것입니다. 직업 공무원에 대해서 정치적으로 이것을 좌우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관용을 하고 아무리 포용을 하더라도 다음 민주정부는 민주주의를 헌신하고 민주주의를 위해서 싸우고 민주주의를 지지해온 민주 세력이 중심이 된 민주 정통성만은 고집해야 한다고 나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힘의 망명과 기회주의 배격과 더불어 우리는 지방색을 배제합니다. 도대체 이 지방색이란 이 귀신이 신라 통일 이래 천삼백 년 동안 우리 조상들이 말짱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박정권 십팔 년 동안에 이 죽었던 귀신이 다시 나와가지고 우리들 마음속에 살아난 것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적은 나라 중에 하나. 내 나라가 여기 있다고 아니까 찾지. 그러지 않으면 아프리카의 차드를 찾으라 콩고 찾으라는 같이 한참 차지한 나라. 그것이 두 쪽으로 갈라진 것도 서러운데 이제 동으로 갈라지고 서로 갈라는 이 지방세. 이런 일을 꿈꾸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조상들이 천삼백 년 걸려서 아물게 만든 이 지방세, 우리 머리에서 까마득하게 사라진 지방세, 박정권이 다시 불러일으켰는데 대한민국 사람이 피가 다릅니까? 말이 다릅니까? 여기 서 있는 김대중이도 동서남북 관계 안 된 데가 없습니다. 낳기는 전라도에서 낳고 살기는 서울에서 살고 국회의원 강원도에서 했고 처가는 충청도고 며느리는 이북서 없고 경상도, 내가 김해 김씨니까 진짜 경상도입니다. 왜 우리에게 지방색이 필요합니까? 나는 지난 작년 오월 신민당 전당대회 때 지방으로 말하면 경상도 출신 김영삼 총재를 같은 전라도 출신 이철승 대표를 반대하면서 여러분이 아다시피 적극 지지해서 당선시켰습니다. 그 결과 김영삼 총재는 십이월까지 오 개월 동안에 여러분이 보다시피 위대한 민주투사로서 혁혁한 공로를 세웠습니다. 나는 내가 지방색을 초월해서 그분을 도운 것을 지금도 자부하고 있습니다. 나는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여기에는 경상도 분도 있고 전라도 분도 있고 여러 있겠죠. 나는 대통령이 못되고 국회의원이 못돼도 지방세 때문에 지지하고 지방세 때문에 반대한 그러한 저열하고 망국적인 풍조에는 절대로 동조할 수 없고 절대로 반대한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